네, 여러분, 저는 부산으로 출발합니다. 지금은 한 새벽 5시 정도 됐는데요. 아직 너무 어둡습니다. 일단 세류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작아 보이네. 너무 부끄러워.
왼쪽입니다. 고맙습니다.
아니요.
야, 딱 우리 동네에 비 많이 오더만 여기 비 안 오고만 여기는.
아,
에이? 야, 여기가 부산이다 이 새끼들아. 야, 어디로 가야 되지?
이게 목적지가 아르떼 뮤지엄이었나?
정답입니다. 집에 가고 싶어요. 하나, 둘, 셋, 짜자잔. 부산역에 도착을. 아쿠아리움 가시죠. 진짜 하셈, 진짜 하셈. 가방 내리고.
앞으로
Let's go. 외함? <laughs> 입장. Let's go.
진짜? 야, 근데 감성이 조찌기나 움직여.
네, 여러분, 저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짜자잔. 저희는 돼지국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떨렸던 신분증 검사가 끝나고 씨발 초점이 안 맞노 게임.
바로 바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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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야.
과연? 야, 이거 미룬이 같은데 미룬이?
이거다. 야, 존나 좋은데?
뭐야? 뭐야 선물 있어.
나 1층.
나 2층 그럼.
이야. 선물.
김상민 하트. 새끼 바람피노.
죄송. 미안 사랑아. 나 하트 받았다. 그러다가 돼버렸지 미룬이.
그럼 난 뭐 봐?
내 가슴.
가자.
<laughs> 네, 여기는 광안리입니다.
뿌바오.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Fucking pussy.
Happy birthday. 짜자잔 짠. 광안대교 야경.
시작이 제일 무서워 미룬이. 완벽하지 못할까봐 지금이 내일의 나에게 일단 미루지. 그러다가 돼버렸지 미룬이. 시작이 제일 무서워 미룬이. 시작이 제일 즐겁던 어린이. 되는 데만 급급한 어른이 되지도 못했지 나는 미룬이. 널 부러진 양말밭 건너 옷 걸린 숲을 지나서.
승아는 저보다 일찍 갔고요. 저는 이제 다른 친구들 만나서 놀기로 해서 이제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태경빈입니다. 저희가 찍은 사진들.
Let's go.
간다. 시작.
아, 근데 이게 조금 그거다. 너무 너무 빨리 돼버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타벅스를 먹는다는 너무 흔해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저와 별 보러 가실래요? 라거나.
안녕하세요.
What?
와. <laughs>
종가입니다. 그래서 수출이 가능해지면서 김치의 세계화가 나오게 되었고요. 최초의 포장김치 브랜드, 대한민국 대표 김치 브랜드 어디라고요? 종가.
종가.
그렇습니다. 넘어가세요.
대한민국 노.1 김치 전문 브랜드로서 적극적인 글로벌 활동을 위한 초석을 다졌다.
멋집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야.
이야.
감사합니다.
이야.
뭐야?
아니, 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같이 해줘.
제발 얘들아.
Fucking good.
네. 피자 먹었어, 피자? 맛있어?
맛있어.
야, 저거 하자. 뭐?
말? 안녕하세요. 아, 저희 해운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쉽지 않아요.
사람이 존나 많고요. 아, 저 사람들 보이십니까? 몇 명인지 다 세면 10만 원 줄게 진짜.
어?
몇 명인지 다 세면 10만 원 줄게.
되고 싶지도 않아.
와. 야, 근데 너무 차가. 아, 어진 들어가야지.
야, 그래 존나 차갑다 진짜.
자, 여러분. 저희의 목표는 뭐다?
Welcome to 해운대. 바로 아!
섹스. 아! 아! 아, 졌어.
이거.
안녕하세요. 저의 마지막 여정. 제가 8시 50분 기차인 줄 알고, 아니 이제 9시 50분인 줄 알았는데 8시 50분이었어요. 그래서 개 뛰어서 갔는데 늦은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차를 바꾸고 9시 50분으로 바꿔서 갑니다. 집에 가는 중입니다. 나 계속 브이로그 찍었어.
아, 너무 내가.